오랜만에 또 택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내돈내산 언박싱. 음, 이것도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박스오블리스에서 구매를 한 건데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세안밴드 하나 샀고요. 국산 백 퍼센트 참기름, 그래놀라 지난번에 한번 시켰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더 시켰습니다. 이거는 프로틴 칩인데 이것도 되게 맛있고 튀기지 않은 그런 과자여가지고 그냥 건강 간식 느낌으로 <laughs> 먹기 좋아서 이것도 구매했습니다. 베베숲 물티슈. 한국에는 좀 저렴하면서도 질 좋은 물티슈 많이 팔잖아요. 근데 미국은 어느 정도 돈을 줘야 괜찮은 재질의 물티슈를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맨날 아기 물티슈만 사거든요. 그래서 좀 비싸기도 비싼데 물티슈가 일 불을 하길래 또 냉큼 샀습니다. 짜파게티 더 블랙. 제가 짜파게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더 블랙은 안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골라봤습니다. 미국 마트에는 아예 이 제품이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돼지코팩 하나 샀고요. 그리고 책 두 권 샀습니다. 하나는 양귀자의 모순, 그리고 하나는 왜 당신은 다른 사람을 위해 살고 있는가, 약간 철학책, 이렇게 두 개를 샀습니다. 이 모순은 제가 유튜브 찰스 엔터를 요즘에 진짜 재밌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 찰스님이 이거를 항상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한번 사봤고요. 이 철학책은 제가 대학생 때 철학을 좀 좋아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철학책 한번 오랜만에 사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짜잔! 이 피닐로의 고메 라이스팟. 솥밥이 한때 유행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 라이스팟 같은 거 한번 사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너무 무거운 거는 저랑 또 안 맞아가지고 스테인리스로 된 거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뭔가 딱 라면 끓여 먹기 좋은 그런 사이즈인데 헉, 너무 귀엽다. 이 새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아, 솥밥도 가능하고 그냥 일반 냄비로 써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애드온으로 한번 저렴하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코스트코 왔습니다. 여러분, 집에 있다가 또 코스트코를 왔습니다. 이번 달에 벌써 두 번째 코스트코. 계란을 좀 사러 왔고요. 아무래도 이번 달 장보기는 지난달 같이 아낄 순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예상했기 때문에. 아, 날씨 너무 좋다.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바닥은 좀 젖어 있는데 해가 다시 떴어요.
오, 크다 근데. 어, 그러네.
무거워 근데.
아, 어, 뭐야?
안 들리지?
와,
진짜 무거워.
와. 오케이.
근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아, 박스로 팔아? 이제 계란을 이렇게 박스로 파네요.
세 박스인가?
근데 열어볼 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육십 개네, 육십 개.
내가
어?
칠월까지.
오케이, 파스타 소스 하나 삽니다. December. Salted caramel 맛은 처음이야. 다른 분들 영상에서는 코스트코에 두바이 초콜릿 파는 걸 봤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 파나 봐요. 배가 고파가지고 오랜만에 뭐 하나 사려고요.
seven oh six, seven oh seven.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조금 먹고 가려고요. 아, 핫도그. 이게 진짜 좋은 게 일 점 오 불에 핫도그랑 콜라까지. 게다가 리필까지 가능하다고 적혀있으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음.
미국 사람 다 됐네.
음. 술을 먹었어.
아, 입에 묻었다고?
술지를 먹어봤어.
어? 잠깐만, 잠깐, 괜찮아, 괜찮아. 응. 응?
웃겨서.
뭐 어때?
예전에 그거 생각난다.
미시간?
응.
뭐뭐 쓰지?
응. 다음에. 나는 마지막. 그냥 코스트코. 날씨가 너무 좋다. 오늘도 테트리스를. 필요한 물건들을 좀 샀는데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요즘에 한국에서도 유행을 하는 것 같은데 이게 핑크 스터프라고 해서 약간 세제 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성분도 좋고 효과도 좋대요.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나보소라는 곳의 뉴로볼이거든요. 발바닥 지압하는 마사지 기구 같은 거예요. 제가 다리가 좀 자주 붓고 그냥 전체적으로 잘 붓는 스타일이라서 이런 거 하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샀거든요. 이거 돌기가 있고요. 초딩 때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지압볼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자주 하셨었는데 그거랑 거의 똑같이 생겼어요. 하지만 더 큰 버전. 먼저 이거는 블루 라이트 차단하는 그 스크린입니다. 남편 거 하나 샀고요. 그리고 혹시 이것도 아시나요? 스폰텍스라고 해가지고 물을 엄청 잘 빨아들이는 수세미거든요. 근데 이게 사용하기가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원래 쓰고 있었는데 그 쓴 게 좀 오래돼가지고 새 걸로 다시 샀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아트박스를 <laughs> 다녀왔는데 지난번에 산 다음에 좀 필요한 게 더 있어가지고 더 샀습니다. 위클리 플래너 하나 샀고요. 삼십 일 동안 할 수 있는 habit tracker라고 해서 애기들 칭찬 스티커처럼 생겼는데 이제 뭔가 목표를 정해놓고 이제 삼십 일 동안 달성하는 그런 판이거든요. 어, 혼자 있으면 동기부여가 잘 안 되잖아요. 그리고 전 눈에 보이면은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습관을 좀 들이고 싶어서 사봤고, 이게 좀 유치해 보이긴 해도 동기부여는 잘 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제 자신을 생각했을 때 이런 걸 보고 있으면 뭔가 칸을 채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편이라서 한번 열심히 해보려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나왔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약간 속은 느낌. 되게 따뜻해 보이는데 되게 춥습니다. 오. 이 구름이 되게 입체감 있지 않아요? 약간 합성 같아. 저런. 추워. 짠. 손 시려워요. 추워서. 오늘 저녁은 짠! 참치찌개 끓였어요. 두부밖에 안 보이긴 하지만 참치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또 추천해드리고 싶은 꿀템이 있는데 뭐냐면 실리콘 찜기거든요. 실리만 거고 제가 한국에서 또 산 건데 이 찜기에 야채 찜 해먹으면 엄청 편하고 좋더라고요. 야채를 넣고 찌면은 사실 물이 약간 흥건해지잖아요. 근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받침대도 들어있는 이 실리콘 찜기를 샀습니다. 이거를 사고 나서 진짜 거의 매일매일 야채를 먹게 되고 너무 편하고 좋아요. 당근은 익히는데 시간이 좀 더 걸리니까 먼저 돌려준 다음에 그 사이에 이제 다른 야채들도 다듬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또 전자레인지 돌리면 됩니다. 사실 원래 물을 넣었어야 되는데 제가 영상 찍느라고 깜빡하고 물을 안 넣고 돌려가지고 끝부분이 탔는데 그래도 맛있어요. 치야. 오늘의 마지막 박스입니다. 짠! 박스 뜯고 정리하고 박스 뜯고 정리하고. 요즘에 남편이 어깨랑 목이 너무 아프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주물러줘도 한계가 있으니까 아, 안 되겠다. 마사지기를 하나 사달라고 남편이 얘기를 해서 제가 마사지기를 주문했거든요. 그걸 주문하면서 이제 곁들여서 몇 개를 샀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마사지기가 품절이고 그거 빼고 요거만 지금 배송이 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가 작습니다. 그러니까 정작 필요한 건 안 오고 쫌쫌따리로 산 것만 왔어요. 이거는 저번에 또 보여드렸던 단백칩. 이게 한 번 주문할 때 세 개밖에 못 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살 때도 곁들여서 한 번 더 샀고요. 그 다음에는 이 자주 고무장갑. 고무장갑도 일 불 딜 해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보니까 오, 좋다. 두 개가 들어있어요. 남편 거 쓰라고 제일 큰 사이즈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누룽지 하나 샀습니다. 제가 한국에 갔을 때 동생이 누룽지 통닭 맛있다고 <laughs> 한번 시켜줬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걸 너무 먹고 싶은데 한국에서는 막 시켜 먹을 수 있지만 미국에서는 제가 해 먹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누룽지를 좀 괜찮은 누룽지로 한번 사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약간 장인의 누룽지를 하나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가 고른 제품은 메르엔제이의 마루미니 큐 제품입니다. 어, 완전 그냥 휘뚜루마뚜루 가방이다. 약간 저는 taupe 컬러를 골랐고요. 몽실몽실한 그런 느낌. 오. 아니 수납이 생각보다 괜찮네요. 저는 미니 사이즈라고 해가지고 가방이 되게 작을 줄 알았는데 그냥 보통 가방 사이즈. 지난번에 샀던 요 가방은 미디움 사이즈거든요. 근데 가방 사이즈가 이 미니가 더 크죠. 이것도 한 팔만 원인가? 하는 가방인데 거의 반값에 샀어요. 아무튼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음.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들 좋은 한 주 되세요.